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 대한 전면적 군사작전을 펼치기 시작했다. 이십사일 현지 시각 우크라이나 외무부의 드미트로 쿨레바 장관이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수도 키예프를 포함한 도시들을 겨냥해 미사일 공격을 하고 있다고 밝혔다. 쿨레바 외무장관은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우크라이나를 전면적으로 침공하기 시작했다며 평화롭던 우크라이나 도시들이 공격을 받고 있다고 말했다. 쿨레바 외무장관은 러시아에 의한 침략 전쟁이다. 우크라이나는 스스로를 방어하고 이길 거다. 세계는 푸틴을 멈출 수 있고 그렇게 해야만 한다. 지금은 행동할 시간이다라고 덧붙였다. 씨엔엔, 씨비에스, 에이비씨 뉴스 등 외신들도 큰 소리와 함께 전쟁이 시작됐다며 영상을 보도했다. 반면 푸틴 대통령은 우크라이나 동부를 장악한 자칭 루한스크인민공화국 엘피알과 도네츠크인민공화국 디피알 이 러시아의 도움을 요청했다며 침공이 아니라고 주장했다. 푸틴 대통령은 이들과의 우호 조약과 상호 원조를 위해 유엔 헌장 오십일 조 칠 항에 따라 해당 지역에서 특수 군사작전을 수행하는 것이다라고 설명했다. 씨엔엔에 따르면 푸틴 대통령은 러시아의 계획에는 우크라이나의 점령은 포함돼 있지 않다면서 우크라이나의 비무장화를 위해 노력하겠다고 말했다. 그러면서 러시아의 이번 특수작전은 팔 년간 우크라이나 정권에 의해 학대와 학살을 당한 사람들을 보호하려는 것이라고 말했다. 이를 위해 우크라이나를 비무장화하고 비나치화하며 러시아 국민 등 평화로운 주민들을 상대로 수많은 유혈 범죄를 저지른 사람들을 법의 심판대에 세우겠다고 덧붙였다. 푸틴 대통령은 우크라이나 내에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민족주의 세력의 충돌은 불가피하다며 이는 시간 문제일 뿐이다. 그들은 때를 기다리고 있다. 이제 그들은 핵무기 보유를 주장하고 있다. 우리가 그런 걸 내버려두지 않겠다고 경고했다. 푸틴은 러시아는 독립국가연합, 시스, 국가들의 주권을 존중할 것이라며 옛 소련의 땅에서 새롭게 형성된 모든 국가들을 존중하고 대화할 것이다라고 말했다. 푸틴 대통령은 이미 모든 결정이 내려졌다고 강조했다. 내 말이 들리길 바란다. 러시아의 편에 정의와 진실과 진정한 힘이 있다.
이런 푸틴의 움직임에 허프포스트에 따르면 미국 조 바이든 대통령은 전 세계가 러시아의 책임을 물을 것이라고 밝혔다. 바이든은 이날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우크라이나 돈바스 지역에 특별 군사작전을 선포한 직후 성명을 냈다. 전 세계가 러시아군의 이유 없고 정당하지 않은 공격을 받고 있는 우크라이나 국민들을 위해 함께 기도할 것이다 라고 발표했다. 푸틴 대통령은 인명피해와 인명피해를 가져올 계획적인 전쟁을 선택했다. 이 공격으로 잃을 생명과 파괴에 대한 책임은 러시아에 있다. 바이든의 말이다. 안정윤 기자, 육윤. 아내 터프포스트. 케이아.